어, 지금 몸이 좀 쇠약하시다면 음, 건강관리 미리미리 해놓으시고 면역력이 떨어진다면 어, 면역력을 조금 더 업시킬 수 있는, 급속히 죽음, 죽음이 아니라 조금 이렇게 사람을 괴롭게 하면서 잔인하게 고문을 하면서 죽음을 맞이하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천명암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네네.
코로나 이거 지나고 나서 다가올 재앙이 또 있다고.
네, 말 그대로 재앙이에요. 재앙이라는 거는 뭐 병으로 오는 것인지 천재지변으로 해서 오는 것인지 그거는 가늠할 수 없는 게 재앙이에요.
네.
그거는 온 국민과 온 나라가 겪어야 될 걸 가지고 재앙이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 어느 분들은 병으로 올 거라, 어느 분들은 천재지변으로 올 거라고도 얘기하는데 저는 아마도 두 가지 다가 형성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천재지변도 그거는 잠깐 하고 넘어가는 일이겠지만, 어, 이게 병적인 것은 조금 내년 상반기까지는 뚫고 갈 수 있는 일이지 않을까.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사람들의 먹고 삶이 주식, 의식주라는 게 그게 더 힘들다라는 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겠죠. 본인들이 어, 정신 바짝 차리고 지금 현재 내 상황의 놓임을 잘 판단하셔서 모든 것을 추진하고 진행하고 살으신다면 그때 가서 조금 더 수월하게 살아가지 않으실까 하는 게 제 의사인데, 그때 또한도 이 못지않는 바이러스적인 부분일 것 같아요. 바이러스적인 부분인데 이거 코로나보다 조금 더, 더 지독하게 좀 더 강하게 오는 바이러스.
어,
어, 지금 몸이 좀 쇠약하시다면 음, 건강관리 미리미리 해놓으시고 면역력이 떨어진다면 어, 면역력을 조금 더 업시킬 수 있는 음, 본인들 몸 관리가 더 중요하지 않을까요? 왜 제이의 재앙이 더 무섭냐면 일 차적으로 우리가 폭격을 맞았잖아요.
네.
그죠? 그냥 정신 차리기도 전에 제이 차의 폭격을 맞았으니까는 아무래도 그 재앙도 재앙이지만 또 이 차적인 폭격에 의해서 좀 더 더 타격이 있지 않을까, 예, 더 영향력이 있지 않을까 제가 봤을 때는 그래요. 그런데 조금 음, 지금의 것도 지금의 거지만 지금보다도 조금 더 그거는 조금 더 강하게 느껴져요. 음, 시름시름 사람을 그 급속히 죽음, 죽음이 아니라 조금 이렇게 사람을 괴롭게 하면서 잔인하게 고문을 하면서 죽음을 맞이하는 그런 재앙이지 않을까 싶어요.
네. 어, 네.
자연에서도 오는 거지만 자연에서 온다라는 거는 무조건 그러면은 뭐 비가 와서 눈이 와서 바람이 불어서 이거는 아니에요. 물론 말 그대로 자연의 환경으로 인해서 이상한 곤충이 생기고 이상한 벌레들이 일어나면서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지금은 많은 변화가 오기 때문에 아마도 그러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 코로나 십구 이후에 다가올 재앙에 대해서 좀 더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엔 더 유익한 컨텐츠로 선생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명아입니다.